추석뿐만 아니라 이 영상 보는 대부분은 아시겠지만 아이즈원 분들도 생일이기도 해서 사실은 함께 유기적인 관계가 됐으면. 안녕하세요, 웬아이디프의 찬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좀 많이 바쁘기도 했고 인스타나 뭐 트위터 뭐 다양한 곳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소통을 하느라 유튜브에 신경을 많이 못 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고 더 다양한 의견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웬아이디프가 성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나누려고 이렇게 켰어요. 더불어 이번에 사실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추석 맞이 이벤트 같은 거를 항상 하고 싶었는데 단순히 그냥 할인하고 무료로 나눠주고 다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그건 너무 식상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제가 트위터를 통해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어떤 이벤트를 할 수 있을까, 또 어떤 이벤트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의논하고 상의하려고 이렇게 켰어요. 그냥 뭐 주저리 주저리 얘기도 할 겸요. 그다음에 사실 추석뿐만 아니라 이 영상 보는 대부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제가 정말 팬인 아이즈원 분들도 생일이기도 해서 사실은 영상을 찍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항상 저희가 글자로만 소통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소통하면 좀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키기도 했고요. 그래서 지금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추석도 내일 모레기도 하고 내일은 제가 좋아하는 분의 또 생일이기도 하고요. 저희 웬아이디프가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이 사실은 좀 더 이렇게 소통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를 바라거든요. 단순히 그냥 옷을 만들고 패션 브랜드로서가 아니라 좀 더 가치 있는 브랜드가 되기를 바라거든요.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조그만한 일조라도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로 성장하기를 바라거든요. 항상 저도 되게 많이 소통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웬아이디프가 많이 인기가 없고 또 아직 부족한 부분도 많아서 작은 브랜드지만 여러분들과 이렇게 계속해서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서 더 좋은 제품도 만들고 더 좋은 메시지를 담아서 패션을 통해서 세상을 더 다양하고 다채롭고 또 이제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기를 바라기도 하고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모든 브랜드가 소통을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저는 그 소통이 그냥 단순하게 글을 올리고 댓글을 다는 것만이 다 소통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뭔가 유기적인 관계를 통해서 웬아이디프를 사랑하시는 분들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웬아이디프가 함께 유기적인 관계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저번에 진행했던 루체인 알티스 티셔츠도 마찬가지고요. 네, 어떻게 보면은 많이 판매가 되지 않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또 소통을 통해서 만들어낸다면 더 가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저희가 이런 이벤트를 실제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아서 서로 만들어가는 것조차도 정말 가치 있는 세상을 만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웬아이디프를 좋아하시는 분들과는 항상 좀 유기적인 관계, 항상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언제든 서로 공유하고 진정성 있는 소통, 웬아이디프라는 브랜드가 저기 멀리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브랜드가 되기보다는 편의점 앞에서 같이 음료수를 마시는 듯한 그런 동네 형 같은 그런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의견을 나누면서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되기를 바래요. 결국에는 뭐 주절주절 이렇게 말하긴 했는데 결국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벤트를 하나 준비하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이벤트를 해야 될까, 이 부분이 너무 고민이 많아요. 좀 뭔가 단순하지 않은 이벤트를 해보고 싶어요. 일방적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상호 간의 교류를 통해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뭐가 있을까라는 부분을 듣고 싶었어요, 여러분들한테. 제 머릿속에서 나오는 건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라면은 댓글이나 또는 인스타그램, 트위터를 통해서 서로 공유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정말 그냥 친한 동네 형 같은 브랜드로서 성장하면서 단 한 분의 의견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진정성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웬아이디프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좀 더 발전하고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저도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되게 많이 부족하고 어쨌든 그런 유기적인 관계를 갖는 브랜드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최고가 되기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웬아이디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